아휴, 베이브루스의 배트를 도둑 맞았대. 스크루이, 아빠가 해고되셨어. 누가 행운의 배트를 훔쳐갔을까? 이러다간 양키즈가 지고 말 거야.
저 작은 새란 놈 싸움에 정신없군. 옳지, 잡아먹어야겠다. 피터, 안녕. 참 좋은 아침이야.
우와, 나무 문이 열려있네. 어디 목장 연못에서 헤엄이나 쳐볼까?
목장을 나가지 말라니까 그렇게 말했는데도 모르겠니? 저 숲에서 늑대가 나오면 어쩌려고 그러니, 피터야.